오늘 얘기해드릴 내용은 피자데이에 관한 내용입니다. 피자데이가 미국의 프로그래머가 만 비티씨로 피자 두 판을 구매한 날이 오월 이십이일이라고 해가지고 매년 비트코인 피자데이라고 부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거래소에서 이벤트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현재 코빗, 빗썸, 업비트 유명한 데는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어요. 코빗은 오월 이십일부터 오월 이십일까지인데 지금도 할 수 있고요. 이 이벤트에 참여를 하려면 누적 십만 원 이상 거래를 하면 됩니다. 사고 팔고 십만 원어치만 하면 돼서 굉장히 간편하고 참여도 쉽고요. 거래소에서 진행을 해서 참여를 했습니다. 비트코인 오만 원어치 갖고 있던 거를 팔았다 다시 사서 참여를 했고 한 수수료 한 백 원 정도 낸 것 같네요. raffle 돌려서 주는 건데 오백이십이 명을 추첨해서 준다고 합니다. 그 다음은 빗썸인데 빗썸이 좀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경쟁률이 굉장히 치열할 것으로 보이는데 피자데이 코드를 입력하고 피자 쿠폰을 받는 겁니다. 내일 아홉 시부터 열여덟 시까지 정각마다 신청을 하면 되고요. 피자 구, 피자 십 이렇게 해가지고 피자 십팔, 그리고 피자 대시하고 현재 시간을 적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매 시간 선착순으로 백 명을 준다고 합니다. 이건 앱에서밖에 안 되기 때문에 앱에서 꼭 진행하셔야 되고 이벤트 쿠폰 열고 누르면 됩니다. 미리 복사해 두셨다가 하는 게 좋고 백 명이라서 좀 힘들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시도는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업비트에서 하는 이벤트 있습니다. 업비트는 피씨 피자데이 이공이삼 이렇게 있는데 이 입금 주소로 바로 출금 기능을 사용해서 영 점 영영일 비트를 전송을 하면 됩니다. 이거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주는 거고요. 영 점 영영일 비트 정도면 만 육천 원 정도 되네요. 입출금으로 와서 비트코인 눌러주고 출금 신청, 그리고 여기서 영 점 영영일 비트 입력해주고요. 바로 출금해서 확인 눌러주시면 여기 주소 나옵니다. 여기서 비티씨 피자데이 이공이삼 이렇게 해서 전송을 하면 됩니다. 이거는 지금 하면 안 되고 두 시부터 시작이 되니까 선착순이고요. 두 시부터 되니까 입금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반환이 된다고 하니까 이것도 그냥 raffle인 것 같아서 무조건 참여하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세 개 정도 알려드렸는데 이외에도 여러 개 하고 있긴 있어요. 근데 참여할 만한 곳은 이 정도가 전부인 것 같아서 거래소에서 하는 이벤트들 참여해서 피자 당첨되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